신명나게 벌어진 난타 공연. 여장으로 분장한 동생 한신 씨와 꽃분이 역의 누나 아라 씨, 그리고 신나게 장구를 두드리는 아빠 영진 씨는 남매와 함께 아파트 장터를 떠도는 각설이 가족이다.
우리가 무슨 난타? 얘가 몇째? 첫째, 첫째 이놈아, 첫째. 첫째. 얘가 어려 보여도 내, 얘가 첫째. 얘가 스물다섯 살. 얘는 둘째, 어, 둘째 스물한 살. 그리고 저기, 저기 앉아있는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laughs> 이 새끼가 막둥이. 그리고 엿 자르고 저기 있는 저거. 그 엿같이 생기네. 제가 마누라. <laughs>
다양한 볼거리만큼 사연 많은 각설이 가족. 화려한 무대 위 흥겨운 장단에는 각설이 가족의 인생 역정이 담겨있다. 어느새 쌀쌀해진 늦가을 오후.
어? 뭐가 추워, 사람아. 이리 가져와. 그걸 왜 거기다 펴, 이거.
공연이 없는 날 연습에 나섰다. 비록 하나부터 열까지 장비를 내렸다 실었다 하지만 이렇게 탁 트인 공터는 난타를 연습하기에 최상이다.
여기가 시끄럽게도 민원이 안 들어가고 우리가 마음 놓고 놀 수 있고 연습할 수, 연습하되 남들이 방해를 안 하니까 좋죠. 구경하고 그러면은 연습하면서 배우는 사람은 창피하거든요.
하지만 칼날같이 드세진 추위에 몸까지 잔뜩 굳은 가족들. 그냥 두고 볼 영진 씨가 아니다.
꽃등심부터 구워줄까? 이게 애들이 오랜만에 추, 추위에 와서 좀 무리를 했습니다. 이게 A, A 플러스 원 꽃등심을 가져왔습니다. 이거 먹으면 기운 좀 나겠죠.
가족들의 힘을 돋궈줄 비장의 무기. 불판 위에 꽃등심이 알맞게 구워졌다.
얘 구멍 났어? 어? 아유, 떨어뜨려, 그거를. 어, 나 아까운 거 떨어뜨려.
아빠 덕분에 경찰 못 싸우고 근력이 붙던 곳이 올라오는.
근데 왜 인상을 쓰면서 있어?
아, 추워서.
영진 씨는 애처가답게 아내부터 챙긴다.
이런 건 잘해. 먹여주고 애교부 여보 안아주고 그런 거 잘해.
아.
한바탕 고기 파티를 하고 그제서야 연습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이게. 아빠도 그렇고 올라와.
막 이게 막 이렇게 올라와 이렇게 이렇게 벽같이.
올라와. 올라와. 하다 보면은 이렇게 짧게. <laughs> 어쩔 수 없어.
아, 이렇게 처음부터
네, 줘봐. 그래서
그런데 아라 씨에게 장구를 가르치던 엄마 선미 씨. 장구채가 넘어가자 도리어 아빠에게 배우는 신세다.
우리 아들이 알아. 사형. 아, 내가, 내가 아들 사형. 아빠는 내 스승.
뒤늦게 각설이를 시작한 아라 씨는 요즘 동생 한신 씨에게 배울 게 한참 많다.
피하라고, 이렇게 그냥. 엄마 다시 피하는 게 아니라, 고개만 피해.
하지만 쉬워 보이는 이론도 금세 따라잡기에는 역부족인 아라 씨.
이거를 자꾸 이래야 되는데 너는 그냥 가잖아. 그냥 가잖아. 이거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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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이게 안 가고 그냥 이러잖아. 이러잖아.
박자 몰라요. 헷갈려요. 제가 못해요.
딱히 시간이 정해진 것도 대회에 나갈 것도 아닌 가족끼리의 연습. 하지만 늘 긴장의 끈이 풀어지지 않게 채찍질을 가하는 아빠 영진 씨다.
너는 하다가 말아 왜? 계속해. 옷 벗고. 감독이죠, 감독. 아하. 일을 잘하나 못하나, 열심히 하나 못하나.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한신이가 아들이 잘 못 가르쳐주면 이제 다시 내가 가서 가르쳐주고, 거기서도 안 되면은 그때 이제 화가 나죠.
시간이 지날수록 연습에 박차가 가해지고 한층 달아오른 분위기에 차갑던 바람도 기세가 꺾였다. 다음 날
어, 은사 오늘 어디 가지?
응?
오늘 어디 가?
각설이 공연.
같이 공연.
각설이 공연?
응.
응, 아빠 각설이 공연이지. 우리 동생이 각설이 공연 가서 뭐해?
응?
뭐해?
아, 그네 타려고 하는데 놀도 타려고.
응. 놀이터 타러 가?
잠깐만, 이거 빼봐봐. 이것도 빼봐.
오후가 되자 공연장으로 떠날 채비를 하는 영진 씨와 한신 씨. 해를 거듭할수록 북이며 장구며 난타 공연에 필요한 준비물이 많아지면서 차 내부까지 특별히 개조했다. 덕분에 자리가 좁아진 한신 씨와 아라 씨.
네, 항상 이러고 있더니.
안 불편해요? 그러면은?
불편하신, 불편한 건 없어.
전 처음에 불편했어.
내릴게요.
한 시간을 달려 가족이 도착한 곳은 경기도 용인의 한 장터. 장터 측에서 배정받은 자리에 짐을 내려놓고 어디에 가나 했더니 역시나 뱃속부터 채우는 각설이 가족이다.
볶음밥이 같이 먹어. 나 혼자 못 먹어.
금성이 거 냉겨. 금성 먹어야지.
아,
잘생겨서 잘 나오겠다.
아, 알고 있네 또. 아, 이거.
아들 말이야. 아들이 잘생겼잖아.
입만 해서 갖다 또 고지 고지 듣고 또 아들 밥도 맛있게 먹네.
한신 씨는 <laughs> 뭐 잘생겼다는 소리 많이 듣나 봐요.
별로 못 들어요.
별로 못 들어요?
근데 별로 못 들어. 아니 그러면 남의 자식 이쁘다고 그러지 못생겼다고 하는 사람 있어요? 당연히 이쁘다고 그러지.
못생긴 사람은 이쁘다는 소리 안 해. 그냥 씁쓸하게 생겼다.
근데 왜 당신은 이쁘다는 소리를 못 들어?
평상시에 잘해라고 그러니까.
자주 옛날에 이쁘게 생겼.
엄마, 나 항상 말하잖아. 이런 거 할 때 한쪽 발도 때려.
다시 한번 생각해봐.
나는 얘가 생겼다.
누나.
공연 시간이 다가오자 각설이 분장을 서두르는 한신 씨. 그런데 의상이 예사롭지가 않다.
여자, 여장을 해요. 이거 일할 때. 제일 하기 싫은 건데 이걸로 해야 돼.
어머니의 추천으로 일을 시작하게 된 한신 씨. 여장 또한 어머니의 권유로 하게 됐지만 거리에 나서면 집중되는 눈길이 부담스러울 때가 많다.
반면 어느새 분장하는 솜씨도 많이 늘었지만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아직도 어색하기만 한 아라 씨.
엄마가 뇌종양으로 쓰러지셔서 막상 이제 생계를 또 저희가 돈을 벌고 그래야 되는데 다른 사람을 또 이제 드려, 드리기에는 저희가 난타를 서로 맞추고 그러는데 서로 맞지도 않고.
온갖 사업 실패로 부부가 마지막으로 선택한 게 바로 각설이. 십오 년 전 시작된 부부 각설이에 이 년 전부턴 한신 씨가 합류하면서 가족 난타 공연이 완성됐다. 하지만 지난 칠월 갑작스럽게 찾아온 엄마의 병환으로 각설이에 뛰어들었지만 적응이 쉽지 않은 아라 씨다.
난타부터 해서 한번 재밌게 한번 가볼 테니까 자, 모이십시오. 자, 모이셔서 같이 한번 즐기시면서 같이 한번 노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시작된 각설이 가족 난타 공연. 열과 성으로 흥을 돋우는 각설이들의 공연에 장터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하는데, 하지만 그것도 잠시, 공연은 일시 중단됐다. 공터 앞 개인주택에서 항의가 들어온 것인데,
문제가 아니고 내일이 문제지.
할아버지가 나 사진도 막 다 찍어야 돼. 신고하려고.
오늘이 문제가 아니야. 차라리 유명한 연예인이 오면 아, 왔으니까 시끄럽게 한번 하겠다. 또 자기네들도 구경한다. 근데 우리들이 오면은 틀려요. 틀려지니까 그때는 또 그냥 소란스럽다, 소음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죠.
협조를 구해보려 행사 주최 측에서도 나서보지만 결국 경찰까지 출동해 일이 점점 더 커졌다.
큰 거도 잘라서 잘랐어.
아버지 지금 옮기는 옮긴다고 사람 부른다는데 사람
저걸 어떻게 옮겨 지금. 깝깝하네.
바로 옮기는 도
바로 옮길 수가 없고 뭐. 그지?
네가 해봐.
내가 가서 얘기 좀 하고 와. 연장 호루라기도 조그맣게 불어. <laughs> 잡자, 얼른 잡자.
각설이 생활 십오 년 만에 처음 겪는 일이다.
옮기면은 말 끝나지 시간.
이렇게
이렇게 몇 시인데 지금? 어?
여섯 시 사십칠 분.
그 옮기고 싸고 옮기면은 두 시간이요. 우리 지금 피는 거 봤잖아.
빨리 옮겨봐, 옮겨줄게.
아니, 분위기가 깨진 게 아니라 지금 나르고 옮기는 게 장난 아니야.
분위기를 깬 건 고사하고 아직 시작도 하기 전 수많은 인파를 지나 행사장 끝에서 끝으로 이동해야 될 상황이 어찌 당혹스럽지 않겠는가. 막둥이 금성이를 데리고 아들, 딸을 응원 나온 엄마 선미 씨도 가만히 지켜볼 수만은 없어 힘을 보태보는데
왜 이래? 아, 부러져 버렸나 보다. 그럼 반대로 해야지. 가서 공연만, 공연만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지 뭐. 힘들어도.
아.
그게 제일 좋은 거지. 아예 공연 못하고 가면 그게 전 진짜 화가 나지.
그래도 해야 되니까 그래도 처음보다는 좀 이렇게 마음 무거울 것 같아요. <laughs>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한없이 바닥에 늘어져 있는 장비를 보고 축 처진 마음이 드는 건 한신 씨 역시 매한가지.
울어버리, 울어버리면 불쌍하기도 하지. 울지도 못하고. 남들이 말하는 상급, 삼급 연예인에 비해
하지만 가족을 위해 거리로 뛰어든 아들, 딸답게 한마음 한뜻으로 무대를 빠르게 설치해가는 아라 씨와 한신 씨. 오히려 이런 자식들의 모습을 보고 영진 씨가 힘을 얻는다.
무조건 이제 지금부터 응원가부터 한번 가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리듬 박수를 제대로 주셔야지 저희도 한번 신명 나갑니다. 다시 한번 함성 함께 박수!
공연을 어렵게 재개한 덕일까? 오늘따라 호흡이 더 척척 맞는 부자지간. 다행히 상황을 지켜보던 관객도 각설이 가족을 응원하기 위해 그리고 공연을 보기 위해 몰려들기 시작했다. 이미 무대는 객석과 하나. 어느 누가 봐도 이번 공연은 대성공을 거두고 있었다.
일하는 건 창피하지가 않아요. 하는 건 몇 살이 먹던 나이가 많든 작든 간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좋아요. 그게 제일 좋아요. 쟤는 내가 이렇게 이런데 이런 쪽으로 재능이 있었나 몰랐죠, 저는.
항상 놀기 바빴는데 그러다 이런 일 하니까는 즐겁고 좋고 했죠.
그럼 오히려 지금 이 일을 하는 걸 좀 어떤 자긍심을 느끼나요? 자랑스럽게 생각하는지.
네, 전 자랑스러워요. 남들과 전 다른 일을 하는 거잖아요. 평, 평범한 회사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나는 남들과 특이하게 대한민국 일 퍼센트거든요, 지금. 내 나이에 이거 한 사람 없어요. 아, 대한민국 일 퍼센트예요. 제일 얘가 자부심 갖고 있죠.
하지만 성공적으로 공연을 마쳐도 각설이 일이 아직도 멀게만 느껴지는 아라 씨. 아무 일 없었다는 듯 공연을 하고 웃으며 엿을 파는 일이 그녀에겐 쉽지만은 않다.
공연할 때 절대 망칠 수가 없잖아요. 그냥 최선을 다하는 거죠. 저 때문에 저희 가족들 다 피해볼 수 없죠. 끝날 때까지는 열심히.
난타 공연으로 분위기가 고조되자 이번엔 화끈한 불쇼로 흥을 돋우는 영진 씨.
있잖아, 있잖아, 있잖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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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잘했어. 아주 잘했어. 근데 좀 실감나게 이게 싹, 싹. 그것도 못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칫 잘못하면 화상을 입을 수 있는 위험한 무대지만 아찔한 불쇼에 사람들은 더 뜨거운 호응을 보낸다.
또 앞으로 좋은 일, 아주 행복한 일, 아주 즐거운 일만 있게 우리 이 쇼를 보시면서 오늘 즐거워 가시길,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좌중을 웃기고 울릴 줄도 알아야 각설이다. 세상 모든 업을 짊어지고 간다는 의미에서 행해지는 각설이의 촌농쇼. 하지만 좋은 뜻과는 상관없이 불쇼를 볼 때마다 가족들은 걱정되기 마련인데.
그냥 그래요. 볼 때마다 그래요. 그냥. 속불쌍한 마음이 없는데 안 했으면 좋겠는데 먹고 살아야 되니까.
각설이 생활로 얻은 것도 많다지만 아라 씨 역시 아빠의 아픈 모습에 할 말이 없어지곤 한다.
때마다 가슴이 찡해요.
육천만 원. 작은 일 년에 육천만 원. 엿을 사가고 또 학용품 사가지고 또 어머님들 좋아하는 기저귀를 사가지고 이 깡통에 있는 돈으로 가지고 갑니다.
처음에 한 이틀, 삼 일 연속으로 봤을 때는 진짜 눈물 막 흘렸어요.
그러니까 너무 아까워하지 마시고.
이튿날 오후, 보기에도 급해 보이는 아라 씨.
지금 버스 올 시간 일 분 남았어요. 저거 놓치면 한 시간 기다려.
공연이 없는 날에는 으레 이곳에서 아르바이트를 한다는 아라 씨.
잘 어울려요? <laughs> 원래, 원래 이래요. <laughs> 공연할 때 좀 우스꽝스럽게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많이 다를 텐데.
각설이를 시작하기 전 매장의 직원이었던 아라 씨는 본래 자기 옷을 입은 듯 모든 게 자연스럽다.
아, 몇 살이에요?
세 살.
세 살이에요? 여기 왜 왔어요?
피자 만들어 왔어요.
피자 만들어 왔어요?
네.
여기 있으면 살아있는 느낌? 서로 막 대화하면서 일하고 웃기도 하고 생동감 있잖아요. 그 기분에 그냥 일하는, 이쪽에서 일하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공연과 이런 직장 생활 선택하라면은
네. 전 직장생활. 직장생활 하면은 또 같이 밥도 먹고 일 얘기도 하고 따로 또 모임도 갖고 그런 수수한 모습? 그냥 더 그냥 평범, 평범한 건데 그걸 좀 더 누리고 싶은 것뿐이에요. <laughs>
되려 각설이 공연을 할 때와 달리 시종일관 웃는 얼굴의 아라 씨. 같은 시각 한신 씨 역시 피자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
노는 김에 하는 거죠. 노는 김에 해야 되고 또 아는 형들도 있으니까 재밌거든요, 일하고.
누나와 같이 시간이 날 때엔 아르바이트를 한다는 한신 씨. 하지만 북치는 것을 좋아하는 한신 씨는 비록 여장을 해야 하는 각설이라도 공연장이 곧 내 자리라 생각한다.
각설이 훨씬 나아요. 하는 게 하는 거. 이건 제가 좋아하니까. 근데 이 일도 좋아하는데 차이점이 뭐냐면 더 또 자유로운 느낌.
신아, 요즘 공연 계속 있니?
네, 계속 있어요. 근데 지금 추워져서 이렇게 오늘 공연은 없는데.
어, 그치.
어떻게 쓰냐?
각설이 공연을 하는 것에 있어서 자부심을 느끼는 한신 씨다.
아, 그래? 우리 단지에서 공연했어.
며칠 뒤
방마다.
다 자고 있어요? 아니, 아홉 시가 넘었는데도요?
우리는 이, 시간이 그렇죠. 일을.
아홉 시 넘게.
어린이집에 간 금성이를 빼곤 아침잠에 푹 빠져있는 가족.
이 새끼가 이, 저기 뭐야. 언제 들어왔어? 너. 어. 어. 몇 시 들어왔어? 열두 시에 들어와. 엄마 열두 시에 들어갈게. 아니요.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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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빠 어디 가자고?
다리밑에 가자 그리고.
다리미?
공연이 없다고 마냥 놀 수만은 없는 법. 모처럼 연습에 다시 나서보는 가족이다. 오늘은 새로운 노래에 맞춰 난타를 연습하기로 한 아빠 영진 씨.
두 번 닭다리가 두 번 가야 돼. 이것도 두 번 하고. 그러니까 여기를 한 번은 갔잖아. 다시 이렇게 치고 또 한 번 갔잖아. 다시 치고 바로 엇박자. 예? 그게 두 바퀴 도는 거라고. 어? 그 각설이는 약간의 국악 리듬을 가지고 이제 한 가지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 가지 모션으로서 그냥 치는 거고, 우리는 드럼하고 난타하고 어, 국악하고 그 접목을 시켜서 했기 때문에 조금 틀리죠, 국악하고는. 그래서 우리는 엇박자를 쳐도 좀 틀리게 하고 다른 사람보다.
이런 걸 어디서 뭐 배운 거예요? 아니면
배운 게 아니라 내가 한 십 년간은 이거 내 나름대로 내 박자를 만들려고 노력을 한 거죠. 야! 같이 이 새끼 똑바로 똑바로 시작! 에이씨, 그냥 바로 닭다리 가니까 그러니까 틀리잖아. 음악이 햇빛 하면 닭다리 가야지.
새롭게 들어가는 곡인 만큼 한신 씨에게도 박자 맞추기가 까다롭다.
쉬어! 쉬어 그냥. 쉬었다가 닭다리 바로 가니까 그러니까 어긋난다니까. 왜 자꾸 거기를 왜 쳐?
며칠간 북채를 놓았던 아라 씨는 또 어떠랴. 처음부터 아빠 눈에 거슬리는데.
이렇게 이렇게 가야지.
매일 아르바이트에만 나가고 연습을 전혀 하지 않은 아라 씨. 알고 있던 리듬도 잊어버린 모습에 아빠 영진 씨는 슬슬 신경이 곤두선다.
백 번을 가르쳐줘. 백 번을 해야, 저기 한 번은 해야 될 거 아니야, 한 번은.
오빠 나 이거 안 할래.
뭘 안 해, 안 해. 네가 안 하면 앞으로 엄마가 안 해, 지금?
가뜩이나 어려운 리듬에 아빠의 꾸지람까지 들어 살짝 속이 상한 아라 씨.
그만해.
아이고 진짜. 그만해. 오늘, 오늘 그만해. 야!
다시 한 번 해. 다시 한 번.
그만해.
무조건 화부터 내는 아빠 때문에 결국 눈물까지 보이는 아라 씨.
하기 싫어?
아 진짜.
어?
당장 그만둔다는 소리도 아닌데 무슨 하기 싫어 하기, 하기 싫게. 저 갖다
하기 싫어서 그러지 너 지금. 어? 어?
부드럽게 좀 하면 여기가 됐나? 마음에도
부드럽게 해서 될 게 아니지. 안 되는 걸 어떻게 안 되는 걸 열심히 해야지.
안 되는 게 어딨어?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서 안 되는 게 어딨어? 잡아먹을 일 있어?
당신이나 열심히 해, 당신이나.
아이고 좀 쉬었다가 그러니까 막혔다 싶으면 쉬었다가 가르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냥 직진으로 빡 찌르니까 아 문제지.
삼백육십오 일 맑은 날이 있으면 흐린 날도 있기 마련이다.